안녕하세요, 코드팩토리입니다. 자, 오늘은 좀 흥미로운 주제를 가져왔는데 왜 이 open weight 모델 전쟁에서 중국이 이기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지, 그리고 이 open weight라는 건 어떤 건지, 오픈 소스랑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proprietary 모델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 artificialanalysis.ai라는 사이트를 와 있는데 여기 오면은 우리가 여러 모델들의 이 퍼포먼스를 우리가 비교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Artificial Analysis Intelligence Index라는 거 우리가 봐볼 수가 있는데 제가 대강적으로 모델들을 골라봤습니다. 이 각 회사의 가장 최고 모델들만 한번 뽑아봤고요. 자, 보면 우리가 맨 앞에 봤을 때 자, 1, 2, 3등이 일단은 뭐 저희가 당연히 인정을 할 수 있는 미국의 1등 기업들이 있죠. Gemini 3 Pro 그리고 GPT 5.2 그리고 Claude Opus 4.5. 뭐 이 벤치마크가 정확하다 정확하지 않다 아니면 의미가 있다 없다 이거는 우리가 신경을 쓰지를 않을게요, 일단은. 근데 어쨌든 수치가 지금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그 밑으로는 놀랍게도 우리가 갑자기 미국 회사들이 다 사라지면서 전부 다 대부분이 중국 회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top 10 안에는. 자, 근데 이게 되게 웃긴 게 우리가 proprietary로 놓고 보게 되면은 전부 다 미국 회사밖에 없고요. open weight를 우리가 보게 되면은 자, Kimi K2, DeepSeek 우리 다 알죠, 그죠? MiniMax M2, 그 다음에 GPT-OSS 이거 딱 하나 있고 들어가면서 우리가 전부 다 중국 회사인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걸 보면서 오픈 소스 전쟁에서 중국이 이기고 있는 거 아니냐? 자, 오픈 소스가 이 정도면은 중국에서 실제로 돈을 내고서 쓸 수 있는 모델들을 만들어 버리면 전 세계를 장악하는 거 아니냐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저희가 용어 정의를 한번 해보고서 갈 건데 저희가 모델들을 표현을 할 때 한 네 가지 정도 이 scheme으로 우리가 이 스펙트럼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첫 번째로 closed 모델이 있고요. 그 다음에 open weight with restrictions가 있고 open weight without restriction 있고 그 다음에 open source. 자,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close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돈 내고 쓰는 친구들, 그죠? Claude 제 코드의 100%를 담당하고 있는 친구 하나 있고 GPT, 뭐 Grok 이런 친구들이 존재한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그냥 돈을 내고서 쓰는 친구들이라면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closed 모델이라고 보시면 돼요. OpenRouter 이런 거 말고요. 그냥 만든 모델을 만든 회사에서 서비스하는 그런 모델들이죠. 자, 그 다음에 이제 open weight 두 종류가 있는데 자, with restriction 같은 경우에는 경쟁을 하지는 못하도록 좀 법률적인 장치를 밟아놓은 형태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 엑사원 형님, 그죠? 우리나라 모델인데 쉽게 말해서 우리가 만들어가지고 weight를 공개하기는 할 거지만 뭐 cloud provider 같은 곳에서 인프라를 구축해가지고 너네가 서빙해서 돈을 버는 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restriction을 넣어놓는 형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without restriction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모든 중국 모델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weight를 전부 다 공개를 할 건데 공개를 했고 너만 너네 맘대로 써. 그걸로 돈을 벌려면은 벌어 라고 그냥 공짜로 진짜 오픈 소스처럼 제공을 해주는 거죠. open weight랑 open source의 차이가 뭔지는 저희가 조금 이따가 알아볼 건데 완전한 open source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잘 없어요. 잘 없는데 Red Pajama라는 게 있다고 하고요. 자, 이건 로고를 못 찾아 그냥 이렇게 넣어놨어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정의가 뭔지를 한번 봐볼 건데 자, 그러니까 closed source proprietary 모델이죠. 우리가 웹사이트에서 봤을 때는 자, 이 proprietary 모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실제 모델을, 그러니까 Anthropic의 Claude를 우리가 새로 실제로 만들어낼 수 있는, 내가 만들어내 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공을 전혀 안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들만 쓰는 거죠. weight를 공개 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open weight 두 가지가 있는데 with restriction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without restriction도 그냥 아무렇게나 쓰면 되는 거고, 자, open source 같은 경우에는 모델 weight를 생성하는 소스 코드랑 데이터를 모두 다 공개하는 경우가 이제 뭐 open source입니다. 그러니까 weight까지 너가 직접 만들어서 쓰려면 만들어서 써 라고 해주는 거죠. 자, 물론 이거를 공개하는 게 이따가도 얘기를 할 건데 의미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를 open source로 공개를 해봤자 이거를 모델로 만들어낼 수 있는 인프라를 갖고 있는 일반 사용자가 사실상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옛날 pre AI 시대의 진정한 의미의 open source랑 가장 비슷한 건 AI 시대에서는 사실상 open weight라고 보면 된다라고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open weight의 이 weight는 어떤 의미를 갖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잠깐 얘기를 해볼 건데, 자, 우리가 AI 모델을 생성을 할 때 두 가지 component가 대표적으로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소스 코드가 필요하고요. 소스 코드는 뭐 다들 아시죠? 그러니까 이 AI를 트레이닝을 할 때 우리가 어떤 코드를 실행을 해가지고 트레이닝을 시킬 건지에 대한 정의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실제 코드인 거고요. 자, 트레이닝 데이터 같은 경우는 뭐 이미지라던가 사운드가 됐거나 아니면 글자가 됐거나 텍스트가 됐거나 이런 것도 우리가 모델한테 먹여가지고 이 소스 코드를 통해서 우리가 먹여가지고 모델을 만들어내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되고 open source 모델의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공개를 해가지고 제공을 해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소스 코드랑 트레이닝 데이터를 합치게 되면 우리가 이 모델을 구현할 수 있게 되는 모델 weight를 우리가 받아낼 수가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자, 그럼 이 모델 weight를 우리가 뭘 할 수가 있냐? 이 사용자가 인풋을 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아웃풋을 계산하는 요소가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모델 weight만 있으면은 항상 이 연구소에서 만들어낸 그 모델의 이 response를 우리가 재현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non-deterministic하게 가능하다는 거죠. 자, 그럼 open source랑 우리가 open weight를 다시 한번 비교를 해볼 건데, 자, 이 open weight는 소스 코드를 공개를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정확히 open source라고 표현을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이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는 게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open source로 만약에 뭐 Kimi K2 모델이라던가 아니면은 DeepSeek 모델 같은 걸 공개를 한다 해봤자 Kimi K2 모델이 막 1 trillion 파라미터 막 이러거든요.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그 GPU와 resource와 그리고 인력 그리고 시간은 정말 상상을 초월을 하기 때문에 이거를 공개하는 게 애초에 의미가 있지도 않습니다. 아무도 못해요, 결국에. 그래서 그 과정을 건너뛰고 만들어낸 결과값인 open weight를 공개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그리고 이 weight가 공개가 되면은 진짜 똑같은 그 lab에서 만들었던 모델을 그대로 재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사실상 우리가 open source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우리가 당장 증명을 할 수 있는 게 여러분들 OpenRouter 많이 쓰시죠? 자, OpenRouter에 가면 우리가 proprietary 모델들, 그러니까 뭐 GPT 같은 이 친구들을 가가지고 봐보면은 OpenRouter에서 우리가 GPT 5.1을 액세스할 수 있는 provider가 OpenAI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자, 왜냐? proprietary 모델이기 때문에.
얘네만 이 weight를 알고 있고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어떤 인프라 provider도 GPT 5.1을 재구현해서 자신들만의 인프라에 올려가지고 저희한테 제공을 해줄 수가 없다는 거죠, 이 서비스를. 자, 그럼 반대로 우리가 이 open weight 모델인 딥식 같은 데를 가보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인프라 provider가 사실상 있지도 않습니다. 여기 하나 있네요. 구글 Vertex. 그죠? 근데 되게 흥미로운 우리가 이 pre AI 시대 때 알지도 못했던 회사의 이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친구들은 본인들이 인프라를 구축을 해가지고 open weight 모델들을 자신들의 인프라에 올린 다음에 그걸 활용해서 저희한테 servicing을 해줘가지고 그 중간에서 돈을 떼서 먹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input price랑 output price 그리고 뭐 cache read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비용이 다른 이유가 그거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 open weight는 다 중국에서 오는데 중국의 모델들이 오는데 중국의 모델들은 왜 도대체 open weight를 하는가? 그럼 돈을 하나도 못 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죠? 자, 그게 일단은 맞긴 하거든요. 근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무슨 이슈가 있으면 항상 나오시는, 항상 모든 걸 great하게 만들어주시는 우리 트럼프 형님이 계시죠. 그죠? 이 형님 뭐랬죠? H100을 그냥 안 팔아버려요. 네, 중국한테 그냥 "야, 너네 GPU 우리한테 사지 마. 난 절대 너네한테 안 팔아." 라고 해버리니까 애초에 이거를 deploy 할 수 있는 인프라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거죠. 그죠? 우리가 글로벌하게 이 AI를 servicing을 할 수 있으려면 인프라가 얼마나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심지어 미국 기업들도 지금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이거를 팔지도 않아 버리면 그럼 당연히 중국 기업들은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겁니다. 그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로 우리 트럼프 형님의 친구인 진핑 형님이 계시는데 우리 진핑 형님의 이 특징이 모든 정보를 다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영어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게 뭐냐면은 Western Market Trust Barrier라고 해가지고 서양 마켓의 이 신뢰 문제가 조금 있다라는 거예요, 중국 기업들은. 그죠? 왜냐면 우리 진핑 형님이 모든 걸 다 볼 것 같으니까. 그죠? 자, 물론 어차피 제가 보는 관점에선 중국이 뭐냐 미국이 뭐냐 이 차이기는 한데 사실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잘못 봤다가는 그냥 회사가 망해버릴 수도 있죠. 그죠? 근데 우리 진핑 형님은 약간 좀 너네 보고 싶으면 다 봐. 대신에 국가에 이바지하도록 해 라는 약간 이런 컨셉이다 보니까 조금 더 거부감이 크단 말이에요. 그냥 느낌상. 그죠? 자, 그래서 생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가 AI 모델을 중국에서 굉장히 훌륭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인프라까지 다 세우고 그거에다가 우리가 뭐 API를 달아가지고 거기에 우리가 API servicing을 하더라도 아무도 안 쓴다는 거죠. 중국 내부적으로만 쓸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갇힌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우리가 이 open weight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개발을 했어. 그런데 너네 그냥 쓰고 싶은 애들 아무나 너네가 알아서 인프라 구축해가지고 이걸 deploy 해가지고 servicing을 하던지 너네 마음대로 해 라고 하면은 이 AI 모델의 이 trust barrier를 우리가 점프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굉장히 간단하게. 그래서 open weight를 많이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중국 민족성도 굉장히 작용을 많이 하는데 AI는 그냥 공공재다라는 느낌이 굉장히 판하다고 해요, 그쪽에서는.
자, 그래서 우리가 트위터도 그러니까 엑스닷컴 같은 데서도 우리가 조금 보면은 되게 재미있는 게 이 미국 기업들은 서로 경쟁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서로 새로운 모델들이 출시가 됐을 때 뭐 막 서로 축하하거나 그런 분위기가 전혀 아니거든요. 완전히 경쟁 구도인데 사실상 중국 모델들은 재미있는 게 뭐 문샷 AI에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를 하면은 거기에 ZAI가 가가지고 축하한다 뭐 이런 막 좀 벤치마크 돌려봤다 막 이런 것들이 있어 하면서 막 알려주기도 하고 서로 교류가 굉장히 큽니다. 본인들끼리 협력해가지고 좀 선의의 경쟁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난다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게 쩐의 전쟁이기 때문에 결국엔 돈을 벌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intense한 competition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API 매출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자, 왜냐? API를 팔아야지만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자, 오픈 웨이트를 그러니까 전혀 할 필요가 없죠. 이건 돈이 하나도 안 되니까 이거 공짜로 풀어버리면 어떡해. 그죠? 자, 중국 기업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돈을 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딥식을 중국 인프라에다가 올려가지고 여기 통해가지고 그냥 돈 내고 쓰세요라고 하면 여러분 쓸 거냐고요. 그거 아무리 좋아봤자. <laughs> 그렇잖아요. 상당히 좋아야 될걸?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그냥 돈 못 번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AI 전쟁에서 우리가 그냥 손 놓고 있어야 되는가? 그냥 져버려야 되는가? 내부 시장만 우리가 내수 시장만 포커스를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하면은 그러기에는 또 우리 진핑 형님이 꿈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면 차라리 시장을 장악을 하자, 이 스탠다드를 장악을 하자라는 생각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AI standard와의 포커스를 맞추고 오픈 웨이트로 그냥 우리가 웨이트를 공개를 해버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미국의 이 잘 나가는 모델들과 경쟁 구도에 세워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같은 위치에서 평가를 일단 받을 수가 있고 벤치마킹 우리가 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지금 기술이 올라왔는지 본인들도 판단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오픈 웨이트를 하게 되면은 파생 모델들도 많이 나오고 이걸로 파인 튜닝 해가지고 누구나 쓸 수가 있으니까 인프라만 있다면은 이런 것들이 이제 퍼지면서 본인들의 모델이 조금 더 스탠다드에 가까워지는 목표를 이룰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네, 그게 실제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아직 초기이기도 하고 지금은 아직 중국 기업의 이 AI들이 사실 미국 기업의 AI를 완전히 따라왔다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것들을 일단 중국은 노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돌아가가지고 우리 첫 번째 질문을 봐보면은 자, 이 중국은 오픈 웨이트를 해도 이렇게 좋은 모델들이 나오는데 미국은 전부 다 proprietary를 해가지고 작업을 하면은 결국에는 만약에 중국이 맘먹고서 돈 받고서 팔만한 모델들을 만들어내면 그냥 이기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면적으로는 근데 사실상은 지금 나오고 있는 이 오픈 웨이트 모델들이 그냥 중국에서 만들 수 있는 가장 최선의 모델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 식견이 뭐 그렇게 깊지는 않지만 뭐 이 중국과 이 미국의 뭐 어쩌고 저쩌고에 대해서 그렇지만 만약에 진짜 지금 이 상황에서 제가 이제 설명드린 뭐 제가 설명드린 이 과정은 사실이니까 전부 다 그 과정에서 만약에 중국이 진짜로 이 클로드 4.5와 뭐 GPT 5.1 그리고 제미나이 3를 이길 수 있는 open weight 모델을 만약에 만들어냈다. 오픈 weight가 아니다 뭐 만들어냈다. 그럼 제가 봤을 때 무조건 open weight로 풀 거거든요. 우리가 드디어 미국 이겼다 하면서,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open weight라고 돼 있기는 하지만 서로 베스트 모델끼리 경쟁을 하고 있어서 이 모든 이 개발 외부의 요소들, 뭐 무역 전쟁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어떤 에너지 요소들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풀리기 전까지는 아무리 뭐 proprietary 모델들밖에 없다고 해도 미국에서 뭐 당연히 미국이 계속 앞으로도 앞서 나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제로 이 코딩을 할 때 이 AI를 사용하는 거를 보면은 우리가 중국 모델들을 쓸 때 대부분의 관점이 비용을 줄이는 관점이지 얘네가 진짜로 뭐 Opus 4.5보다 강력하다, GPT 5.2보다 강력하다라는 관점에서 쓰지는 않거든요. 그죠? 그리고 그게 제가 봤을 때도 정확한 이 중국과 미국 AI들의 차이 그리고 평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자, 그리고 여기 밑에 쯤에 보면은 우리 EXAONE 4.0 32B 모델이 하나 있는데 43점, 굉장히 조금 아쉬운 점수기는 하지만 앞으로 빨리 저희 발전해가지고 open weight를 안 해도 될 정도 proprietary 모델로 해도 팔릴 정도의 모델이 되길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시간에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